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리게티 최신 투자자 발표 자료 업데이트 이 부로서 리게티가 현재 가지고 있는 파트너십, 그리고 리게티 최근 실적, 그리고 리게티와 아이온큐와의 간단한 비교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리게티 같은 경우는 아이온큐의 어, 뜨거운 경쟁사 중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같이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 자료의 세 번째 섹션입니다. 그래서 파트너십은 양자 컴퓨터의 상업화 가속에 도움이 된다. 즉 리게티의 파트너십 소개입니다. 자, 그래서 리게티의 양자 클라우드 서비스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잠재력이냐? 주요 시장의 실용적인 업무를 담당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산업계의 나스닥, 딜로이트, 스탠다드 차터드, 에스텍스, 뭐 학계의 노스웨스턴 유니버시티, 양자 분야의 스타트업들, 그리고 미 정부 각 기관과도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파트너 양자 서비스 기업들, 고성능 컴퓨팅 기업들, 파트너 클라우드 서비스, 그리고 고객들과의 하이브리드, 이제 양자 컴퓨터와 고정 컴퓨터를 둘 다 각자 잘하는 걸 분담시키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컴퓨팅도 꿈을 꾸고 있는데, 이제 리게티의 하이브리드 co-processing, 이제 전통 컴퓨터와 양자 컴퓨터를 두 개 같이 돌릴 수 있도록 디자인한 이, 이런 하이브리드 칩으로서 가능이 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리게티의 양자 컴퓨팅 시스템을 활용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리게티는 현존하고 있는 클라우드와 고성능 컴퓨팅 기업들과 함께 파트너십을 계속 증가시키면서 양자 컴퓨팅을 서비스로서, 즉 이 클라우드에 올려놓는 양자 컴퓨터를 얘기를 합니다. 고객들이 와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아주어 퀀텀 클라우드 이런 데 와가지고 리게티 양자 컴퓨터를 사용해 보겠다 하면 뭐 수수료를 지불하고 사용하는 이런 방식이죠. 그리고 이제 미국 정부와도 파트너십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양자정보연구센터에 어, 앞서가고 있는 파트너다. 초전도체 양자 material 그리고 시스템 센터의 어, 파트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뭐 에이더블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아주어, 미 공군, 달파, 나사 뭐 등등 수많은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스타트업이 살아남으려면은 이러한 어, 굵직굵직한 주체들의 파트너십을 맺어야 되고, 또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도 받으면서 정부한테 좋은 연구 결과도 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암페어 컴퓨팅이라는 곳과 파트너십을 했다는 건데, 암페어 컴퓨팅은 이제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 미국의 fabless 반도체 기업으로 스스로 제조를 하는 게 아니고 외주를 줘서 디자인만 주면 이제 반도체를 생산하도록 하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에이알엠 구조 기반의 서버 컴퓨터의 프로세서를 제작하는 회사인데, 이제 뭘 하느냐? 클라우드에 어, 밀접한, 클라우드에 기반을 둔 하이브리드 양자 고정 컴퓨터를 개발을 해서 이제 머신러닝 어플리케이션에 쓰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아이온큐가 달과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컴퓨팅을 이제 리게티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다음은 이제 자파타 컴퓨팅은 이제 제 채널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제 양자 소프트웨어, 양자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회사인데 같이 협업을 해서 이제 하이브리드 양자 고정 컴퓨팅을 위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데 필요한 이제 tool들을 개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양자 컴퓨팅 생태계가 자랄 수 있도록 이런 개발자들이 쓸 수 있는 tool들도 같이 협력해서 개발하고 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아주어 퀀텀 클라우드와 계약을 해서 이제 여기에 리게티의 양자 컴퓨터들이 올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클라우드를 통해 접근을 해서 고객들이 사용을 할 수 있고, 이제 팔십 큐비트 어, 제품이 아마 지금은 올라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큐비트 숫자로서는 가장 큰 가용한 양자 컴퓨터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거래소 맞습니다. 그래서 나스닥과 협력을 해서 양자 알고리즘을 어, 그리고 양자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해서 금융산업에서의 양자 우위를 노리고 있다. 그래서 이제 사기 탐지, 오더 매칭, 뭐 위험 관리 이런 분야에 연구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딜로이트, 이제 세계적인 컨설팅 firm인 딜로이트와 스트레인지웍스, 이제 여기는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을 위한 tool을 개발하고 시스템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딜로이트는 이제 미래에 이 양자 컴퓨팅이 자기들 비즈니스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이제 탐구 차원에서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하고요. 이제 스트레인지웍스 같은 경우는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을 위한 tool을 개발한다고 했잖아요. 이제 리게티의 새로운 프로세서의 확장성과 연산 속도는 매우 인상적이다. 그래서 quantum 어플리케이션의 개발자 연구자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오이는 Department of Energy라고 해가지고 미국 에너지부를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양자정보과학 리서치 센터에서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합니다. 초전도체 양자 material 시스템 센터 파트너가 됐는데 이제 뭐 이 파트너십 안에는 노스웨스턴 대학교, 뭐 골드만삭스도 있고 락히드 마틴, 엔아이에스티 등등이 같이 참여해서 이제 연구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미 정부 차원에서도 상당히 이 양자, 양자 컴퓨팅, 양자 과학 쪽에 관심을 가지고 여러 프로젝트들을 이제 수주를 하도록 하고 거기에 수많은 보조금들을 주면서 이제 기술의 진보를 노리고 있는 것 같다라고 우리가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달파, 이제 제가 여러 번 언급했던 주체인데 이제 미 고등연구계획국이죠. 그래서 여기에 오엔아이에스큐, 이제 optimization, 최적화를 하는데 엔아이에스큐, 이건 이제 중간 단계, 현재 소음이 많은 오류율이 높은 현재 양자 컴퓨팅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최적화하는 이 단계 프로그램, 프로젝트를 수주를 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여기가 무슨 내용이냐면 실시간 전략 배치, 글로벌 공급망 관리, 네트워크 최적화, 차량 루트 최적화와 같이 국가 안보에 아주 중요한 복잡한 scheduling 프로그램을 푸는데 집중된 프로젝트다. 그래서 국가 안보와도 연결된 분야에서 이제 프로젝트를 따서 연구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미국이 굉장히 국가 안보 분야에 대해서도 양자 컴퓨팅을 접목하려고 하는 모습을 또 여기서 간접적으로 엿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컨소시엄, 기업과 뭐 정부 기관들 여러 주체들이 함께 모여서 뭐 연구를 하고 결과를 도출하는 그런 단체를 얘기를 하는데, 영국의 양자 컴퓨터를 배치하는데 거기 컨소시엄을 리딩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리게티가 영국을 chosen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영국이 리게티를 선정한 게 아니고 리게티가 아, 우리가 영국의 양자 컴퓨팅을 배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그래서 뭐 양자 관련 인력들 전문성을 키울 수 있도록 우리가 투자하겠다라고 해서 역으로 오히려 리게티가 영국 쪽에 접근을 해서 이렇게 또 좋은 파트너십을 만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리게티의 매출 모델, 비즈니스 모델이 뭐냐? Quantum Computing as a Service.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클라우드 위에 올려놓고 고객들이 사용을 하면은 수수료를 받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현재 열네 개 각기 다른 스펙을 가진 양자 컴퓨터를 이제 클라우드에 올려놓고 고객들이 사용할 수 있게 해놨고요. 그래서 팔십 큐비트와 사십 큐비트 시스템도 상업적으로 가용한 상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고객과 고객의 수와 매출도 점점 늘어날 건데, 왜냐하면 머신러닝, 최적화, 시뮬레이션 등등 여러 산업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이런 문제를 양자 컴퓨터가 양자 우위를 보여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뭐 양자 컴퓨팅 전반적인 산업에도 적용을 할 수 있는 얘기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리게티의 최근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실적인데 revenue, 이제 총 매출이 팔 점 이 밀리언입니다. 작년에 비해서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은 이제 팔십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 뭐 적자는 뭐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이십칠 점 오 밀리언 정도 EBITDA 기준으로 라고 하고요. 여기서 인상 깊은 점은 매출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마 타 순수 양자 컴퓨팅 기업들보다 매출이 가장 높은 축에 속하는 것으로 보이고, 매출 뭐 증가율도 나쁘지 않고 영업이익 증가율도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뒤에서 아이온큐에 대해서 한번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적자가 발생하는 거는 이제 잘하고 있고, 뭐 연구비, 뭐 시설 투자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여기 또 보시면은 슈퍼노바 스펙 상장을 할 때 한 이백오 밀리언 정도를 어, 현금성 자산으로 확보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월 이일 기준으로 총 주식 숫자가 일억 천삼백팔십만 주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결론으로 리게티와 아이온큐를 간단하게 비교 분석해 봤을 때 어떤가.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리게티의 실제 매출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팔 점 이 밀리언이고 아이온큐는 이 점 일 밀리언으로 네 배 수준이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매출은 상당히 뭐 나쁘지 않다. 이제 초기 스타트업 치고 후발주자 치고는 상당히 좋은 편이다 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이것의, 어, 근원은 이제 제가 추측하기로는 이전에 리게티 소개하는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리게티의 이사진이나 임원에 상당히 군 출신, 정부 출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들을 활용을 해서 뭐 달파나 디오이나 이런 부분에서 프로젝트를 땄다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리게티의 초기 전략 자산으로 이러한 관계자들을 데리고 있는 것은 좋아 보인다. 하지만 새로운 중역 합류가 없습니다. 제가 이 뉴스를 좀 찾아봤는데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비해서 이제 아이온큐는 뭐 에이알엠의 씨에프오도 조인을 했고, 이제 아이비엠에서 양자 컴퓨팅으로 큰 계약들을 따오던 마이크 솔로몬 영업이사도 조인을 했고, 뭐 아마존, 블루오리진, 뭐 구글 출신, 뭐 수많은 중역들이 합류를 하고 있으면서 이제 이 한창인 사람들이 왜 하필 아이온큐로 올까? 그런 부분을 질문하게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는 실제 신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중요한 포지션에 뛰어난 사람들, 필드에 뛰고 있는 사람들이 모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리게티는 아직 그런 모습을 보기가 어려운 점이, 어, 좀 약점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게티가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은 한 이백십칠 밀리언 정도 되는데 아이온큐의 현금성 자산인 육백삼 밀리언에 비하면 한 세 배 정도 차이가 나죠. 아마 적자는 두 기업 다 계속 늘어날 텐데 이제 리게티의 매출이 얼마나 늘어나서 이걸 커버할 수 있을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와 연관돼서 보시면은 리게티가 이천이십이 년 가이던스가 없어요. 전 이 부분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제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올해 이천이십이 년 매출은 작년에 다섯 배, 그리고 양자 컴퓨터를 실제 판매를 해서 이십일 년부터 삼 년간 천이백억 원 이상의 엄청난 계약 예약 금액을 창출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줘서 이제 좋은 가이던스를 내줬는데, 리게티는 가이던스 자체가 없어서 너무 아쉬웠다, 실망적이었다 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물론 좋은 파트너십을 많이 가진 것은 이제 양자 컴퓨팅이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다양한 뭐 산업계, 학계, 정부에서 접근을 해올 거고, 이러한 파트너십이 없으면 주목받기도 힘들고 투자받기 어렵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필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리게티의 뛰어난 점은 사십 큐비트 칩 두 개를 성공적으로 하나를 통합했다. 이 기술력을 최초로 실제로 구현을 해서 시장에 내놨다. 이 부분에서는 기술력이 뛰어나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모듈식으로 두 개의 칩을 연결해서 multi-chip architecture를 구현을 했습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기업들은 일부러 아직 안 하고 있고 하나의 프로세서를 먼저 더 많은 큐비트를 가지게 해서 통합하겠다. 뭐 또는 일부러 아직 내놓고 있지 않다. 뭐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 일단 리게티가 제일 먼저 구현해서 시장에 내놓았다는 점은 기술력이 뛰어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또 단점들에 대해 얘기를 해보자면 이천십팔 년 팔월 자료에서 리게티는 백이십팔 큐비트 프로세서를 일 년 안에 내놓겠다라고 했는데 현재 이천이십이 년인데 지금 최고 수준이 팔십 큐비트로 어, 로드맵에 비해서는 좀 뒤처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리게티의 수장인 채드 리게티, 이제 아마 그 기업의 최고 기술자이자 이제 최고 경영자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기술진이 좀 아이온큐에 비해서 아쉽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총 논문 인용수가 사천오백 개에 이제 H-index, 이건 이제 그 인물의 뭐 어느 정도 업적도를 숫자로 표현을 한 건데 한 삼십일 정도 된다고 하면은 이제 아이온큐의 핵심 기술진인 두 분인 크리스 먼로 교수님과 김정선 교수님과 비교를 해보면 크리스 먼로 교수님은 인용 횟수가 거의 사만 오천 회, 거의 열 배죠. 그리고 H-index 점수도 어마어마합니다. 팔십일 점으로 거의 세 배 수준이다. 그리고 김정선 교수님 역시 citation 거의 두 배, 뭐 일 점 오 배, 두 배 정도 되고 인덱스 점수도 더 높다. 근데 여기는 두 명이니까 더 막강한 시너지를 낼 수 있겠죠. 근데 리게티는 채드 리게티 빼고 아직 그렇게 뛰어난 두각을 나타내는 기술진에 대해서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뭐 기술력이 작년과 올해 보여준 기술력은 뛰어나다고 볼 수 있지만 이게 지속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런 객관적인 논문 인용 횟수나 H-index 점수를 봤을 때 아이온큐의 기술력이 좀 더 뛰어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저는 역시 리게티는 아직 투자는 하고 있지 않고요. 관망만 할 예정이고 아이온큐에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리게티, 이제 아이온큐의 큰 경쟁사 중에 하나죠. 일 부, 이 부 해서 이제 리게티는 어떤 회사에 있고 뭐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파트너십이 있나, 그리고 아이온큐와 비교해 봤을 때 어떤가 라고 평가를 한번 내려봤습니다. 네, 물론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평가는 본인이 스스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